불안한 세조의 삶을 너무나 괴롭게 만드는 결정적 일이 벌어집니다. 어느 날 깊은 새벽, 세조는 온몸이 땀으로 흠뻑 젖은 채 잠에서 깹니다. 그리고 사색이 된 얼굴로 불안에 덜덜 떨었죠.
어?
꿈에 형수, 현덕왕후 귀신이 다시 나타난 겁니다. 음. 그리고 세조에게 충격적인 행동을 한 겁니다. 현덕왕후 귀신이 퇴! 하고 침을 뱉은 거예요. 와. 세조는 찝찝함에 아, 온 몸과 얼굴을 벅벅 긁습니다.
와.
그런데 문제는 그 다음 날이었습니다. 세조의 몸에 오돌도돌한 종기 같은 게 계속 돋기 시작하는 거예요.
어.
세조가 피부병을 앓기 시작한 거였습니다.
와.
사실 이 세조가 현덕 왕후가 침을 뱉는 악몽을 꾸고 피부병을 얻었다는 이 이야기, 이 이야기는 정말 유명한 전설로 전해져 내려오는 이야기입니다.
음.
그런데 이게 전설로만 치부하기엔 너무나도 묘한 일이 당시 궁에서 벌어져요. 단종이 죽은 이후 어느 날부터 세조의 몸에 정말 피부병 증세가 나타나기 시작한 겁니다.
음.
실제로 세조 정권 중반을 넘어설 때부터 세조에게 피부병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음.
실록에는 풍수병이라고 하고 있고 세조를 비롯한 역대 임금들이 많이 앓았었는데 대체로 피부병으로 알려져 있지요.
음.
그러니까 현덕왕후의 꿈 때문일 리는 없겠지만 백성들은 그렇게 믿고 싶었고 세조가 벌을 받는다고 생각했던 겁니다. 그만큼 불법으로 쟁취한 권력에 대한 민심의 이반 현상이 심했던 거겠지요.
자, 그런데 지방행차를 다니던 천사백육십삼 년 시월 이십삼 일 세조는 청천벽력 같은 소식을 듣게 됩니다. 세 살밖에 안 된 손자, 원손 인성대군이 갑자기 풍질에 걸린 겁니다. 풍질은요, 신경계통이 고장나 생기는 풍병을 말합니다.
음.
인성대군이 누구냐? 바로 훗날 예종이 되는 세자의 적장자였습니다. 자, 왕실의 보위를 앞으로 이어야 될 이 원손의 병에 궁화는 발칵 뒤집혀집니다.
음.
음.
세조는 모든 치료법 다 동원해서 원손을 살리라고 명하죠. 그런데 다음 날인 이십사 일 새벽, 인성대군은 세상을 떠납니다.
와.
원손 인성대군의 죽음으로 억장이 무너졌을 세조. 맏아들에 이어 손자 원손까지 죽으니 세조는 거의 패닉이 온 겁니다.
어.
대체 왜 이런 불행이 계속 닥칠까? 이런 생각이 들었겠죠. 현덕 왕후의 저주 때문이었을까? 음. 세조는 대체 뭐가 잘못됐을까? 기억을 더듬어가기 시작합니다. 그때 아버지 세종의 묘자리를 살필 때 함께 본 풍수지리사, 즉 지관이 한 불길한 이야기가 생각난 겁니다.
음.
어,
어떤 이야기?
뭐라고 했길래?
자, 때는요, 천사백사십삼 년 이월 세종 재위 때였습니다. 이때는요, 세종이 자신이 묻힐 곳을 정할 시기였는데요. 세종은 아버지 태종의 묘인 헌릉 옆에 묻히고 싶어 했습니다. 그래서 그곳의 형세와 기운이 어떤지 미리 좀 알아보라고 했죠. 이때 땅을 살피러 간 사람 중 한 명이 수양대군 음. 세조였습니다. 헌릉 근처에 도착한 이 세조와 신하들, 지관은 땅의 형세를 꼼꼼히 살폈습니다. 그런데 당시 땅을 살펴본 지관이 충격적인 이야기를 꺼낸 겁니다. 절사 손장자, 절사, 대를 잇는 자식이 끊긴다. 손장자, 맏아들을 잃는다. 그러니까 손이 끊어지고 맏아들을 잃는 땅입니다.
본인 얘기 아니에요?
정확히 말했는데요?
와. 어, 정확하게.
어.
그러니까 세종이 정한 묘자리가 왕실의 대를 이을 장자가 죽어나가는 그런 자리라는 거였어요.
와.
그런데 이때 세종은 그냥 그곳에 묻히겠다 라고 합니다.
아.
꼭 아버지 태종 곁에 묻히고 싶어서 이런 섬뜩한 말에도 뜻을 꺾지 않은 겁니다.
음.
그래서 세종은 그로부터 칠 년 후 천사백오십 년 헌릉 옆에 묻힌 겁니다. 그런데 자, 세종이 승하한 후 왕실에 충격적인 일이 일어났습니다. 보세요.
자, 세종의 그 아들과 손자들, 적장자들을 지금 그려놓은 가계도입니다. 자, 세종의 적장자 문종, 즉위한 지 이 년 만에 병으로 사망합니다. 자, 그리고 문종의 적장자 단종,
죽었.
유배에 가서
십칠 세 유배지에서 사망. 자, 그리고 세조의 장남 의경세자 스무 살 때 사망.
죽었어요. 여자.
와.
그런 와중에 예종의 적장자이자 원손인 인성대군 세 살에 사망.
와.
자, 이들의 공통점 뭐인 것 같습니까?
적장자.
네, 적장자.
맏아들.
왕실의 대를 이을 후손들이었습니다.
와.
이유야 어찌 됐든 몇 년 사이에 왕실의 적장자들이 지금 줄초상을 치르고 있는 겁니다.
와.
그럼 묘자리를 의심할 수밖에 없겠네요.
자, 이렇게 아들, 손자를 이렇게 잃었으니까 세조가 어떻겠습니까?
아니, 이 우연이라고 하기엔 너무 몇 명이나.
어, 말이 안 돼요.
그러니까요.
세조 역시 이렇게 불행이 계속 닥치니까 그 말, 옛날에 옛날에 들었던 그 말이 마치 저주처럼 머릿속을 맴돌지 않았을까요?
네.